안녕하세요. 기억해입니다. 네, 코바늘 시작하면서 편물을 만들고 텐션을 좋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부딪히는 게 바로 요 기둥코 자리입니다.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기둥코 3개 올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해서 한길긴뜨기를 올리는 이 방법인데, 요건 제가 빼뜨기 자리를 최대한 조그맣게 만들어서 이렇게 단을 올린 거예요. 얼핏 보면 잘 모르시겠죠? 자, 이거 두 개를 한번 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이쪽이 사슬 3개, 이쪽이 한길긴뜨기. 어쨌든 일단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표시가 나요. 그래서 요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 많죠. 오늘은 요거 기둥사슬 올리지 않고 한길긴뜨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뜬 거예요. 바닥부터 쭉 떴습니다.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자, 요렇게 마지막 코와 새로 기둥 없이 올린 자리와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도 차이가 많이 안 나죠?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뒤집어 보면 안쪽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럼 바구니든 가방이든 만들어 놓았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성취감이나 완성도가 높습니다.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기존의 방법을 쓴다면 빼뜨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뜨죠. 그렇게 해서 첫 코에 빼뜨기해서 단을 올라가는데, 요거는 빼뜨기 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떠줍니다. 자, 그러면 한길긴뜨기를 먼저 떠볼게요. 실을 감아서 코에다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오죠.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자, 요게 한길긴뜨기인데 요 방법을 그대로 이용을 할 거예요. 자, 여기가 만들어 놓은 한길긴뜨기인데 한길긴뜨기 모양을 먼저 볼게요. 얘네가 실이 아래쪽으로 두 줄이 내려가고 중간에 사선으로 실이 한 줄 이렇게가 있죠. 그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서 단을 올라가는 거예요. 자, 코는 얘는 여기 있는데 얘는 이렇게 실이 두 줄이가 있고 이렇게 제껴서 보면은 뒤쪽으로 코가 있어요. 자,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뜬 다음에 이제 빼뜨기를 먼저 할 거예요. 실이 두 줄이 가 있는데 이 위에 이 와이를 걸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뒤쪽으로 반 남아있는 사슬이 있어요.
자, 얘까지 딱 켜서 여기 빼뜨기 자리입니다. 제가 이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고 나면 왜 사슬이 뒤로 제껴져 있지 하는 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일단 코를 찾았으니까 빼뜨기를 해줍니다. 자, 빼뜨기 하고 나니까 어때요? 모양이 똑같이 생겼죠? 여기서 중요한 건 빼뜨기를 해준 요 실 있죠? 요 실을 쫙 당겨서 아주 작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고리에서 바늘을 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후크를 이용해서 실을 끌고 오세요. 손으로 딱 잡고 고리에 바늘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검지를 이용해서 얘를 딱 눌렀어요. 도망가지 못하게 딱 잡아주고 지금 자리가 여기죠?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또 실을 한 번 더 끌고 오세요. 한길긴뜨기 뜰 때 감겨져 있는 고리, 그리고 실을 한번 감죠. 코에서 실을 가져오죠. 세 줄이 걸리죠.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한길긴뜨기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하잖아요. 먼저 두 줄을 빼줍니다. 두 줄이 남았죠? 지금 두 줄 뺀 요 세로로 생긴 이 줄은 여기 밑에 여기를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사선으로 실이 한 줄이 가있죠. 이제 그거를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바로 똑같이 실을 가져오면 요 한 줄의 실이 안 생겨요. 그래서 얘를 한 바퀴 비틀어 줄 거예요. 바늘을 빼서 바늘을 거꾸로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비튼 다음에 두 줄 모두 통과. 자, 이렇게 하면은 한길긴뜨기하고 모양이 똑같아져요. 그리고 뒤로 싹 돌려서 볼게요. 꼭 누가 기둥코 3개를 만들어서 붙여놓은 것처럼 기둥코가 뒤쪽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아까 빼뜨기 할 때 여기 실이 두 줄이 있었죠. 이렇게 보면 여기에 코가 있어요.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똑같이 만들어줬으니까 옆으로 이동하면서 보이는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쭉 뜨시면 됩니다.
쭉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꽉 채워서 떠주시면 돼요. 제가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단을 삥 돌아서 다시 만들어줄 자리까지 왔습니다. 여기 마지막 자리까지 꽉 채워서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자, 빼뜨기자리. 요 아이 밑에 세로로 실 두 줄, 그리고 위쪽으로 사선으로 두 줄이 있는 것 중에 위에 거, 자, 위에 아이를 딱 뜨고 뒤쪽으로 돌리면 나머지 반쪽이 바로 옆에 있어요. 얘를 살짝 이렇게 돌려놓고 보면 더 쉽겠죠? 한 줄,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요 아이까지 이렇게. 여기서 가져온 이 실은 최대한 작게 작게 만들어주고 바늘은 빼서 뒤쪽에 실을 끌고 와서 다시 고리에 걸고 손으로 딱 잡아주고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와서 세 줄을 만들어주고 두 줄 빼고 이제 사선으로 비틀어줘야 되니까 바늘을 거꾸로 꽂아서 살짝 비틀어준 다음에 두 줄 통과. 이제 요게 코가 구분이 안 되시면 이렇게 해놓고 요 고리 바로 밑에 있는 요 코거든요. 여기다가 표시를 한번 하세요. 짜투리 실이나 단수링으로 탁 꼽아서 체크를 하시고 한 바퀴 돌아서 또 같은 방법으로 만드시면 돼요. 전혀 티가 안 나죠? 이렇게 하시면은 완성도나 성취감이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긴뜨기를 한번 볼게요. 자, 요게 긴뜨기입니다. 첫 번째 긴뜨기 자리, 그리고 만들어준 긴뜨기 자리. 이것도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긴뜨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마지막 자리까지 꽉 채워서 떠주시면 됩니다. 긴뜨기도 실을 한번 감죠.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와서 얘는 어때요? 한 번에 다 빼죠. 세 줄 한꺼번에 통과. 자, 요것도 코가 살짝 틀어져 있습니다. 자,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 자리가 진짜로 긴뜨기 뜬 거고, 자, 요게 만든 건데 그 코 옆으로 보면 이렇게 있어요, 코가. 자, 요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 실이 길게 돼 있죠? 쫙 당겨서 이렇게 조그맣게 해줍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바늘을 빼고 실을 싹 끌고 와서 고리에 걸어주고 검지로 딱 눌러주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실을 끌고 옵니다. 긴뜨기는 세 줄 모두 통과하죠? 똑같아요. 세 줄 모두 통과. 이렇게 해서 긴뜨기도 마찬가지로 긴뜨기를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막 만들었을 때는 이게 뭐야, 뭐가 똑같아 그러는데 빼뜨기를 딱 하고 나면 모양이 똑같아져요. 자, 이렇게 해서 긴뜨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기둥사슬 없고 빼뜨기자리 티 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깔끔하게 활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